흐름은 우리 쪽이야. 나이스 서브!
마음껏 때려 가은.
야! 찬스볼!
블로킹 블로킹. <laughs> 넌 조용히 해. 아니 너무 웃긴데? 대박이다. 대박이다.
똑같아.
괜찮죠?
네.
재밌죠? 재밌겠어요.
보니까 재밌어요. 근데 이거 누가 뽑은 거예요? 이거 네, 캐릭터를.
캐릭터를?
일단은
누가 찍은 거예요? 이거 누가?
표정이 중요해. 표정이 중요해.
누가 뽑은 거예요 이거?
표정이. 그 보통 일본 만화 주인공 이빨을 이렇게 하잖아요.
할 수 있어. 연아야 할 수 있어.
아, 나 이빨
아니 연아야 넌 할 수 있어.
配給行くぞ。
연아 선수 주인공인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완벽한 튀었다고 생각하고 더 많은 대사 내용을 찾아가.
1인 5역 이런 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게 아직 스파이크 안 해요. 매니저 역할. 제 머리 색깔과
그잖아. 하나, 둘, 셋.
네, 맞아요.
목소리도 나와요?
이따가
서로의 이름을 불러주는 척 하는데
야! 야!
자.
왜? 다들 왜 웃어?
야, 이렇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웃어서 안 돼, 웃어서 안 돼. 하고.
가자. 연아야, 그 가자랑 지금 가자랑 다른 가자잖아.
그럼 제가 또 해야 돼요.
제가 사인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가자!
나 안 했어.
입모양. 티가 나야 돼요.
아니, 너무 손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세요.
가자!
흐름은 우리 쪽이야. 나이스 서브. 그 다음에 한비 선수가 마음껏 때려 가은 이러면 돼요.
가은이가 옆에 있는데 제가 마음껏 때려.
그래서 저지를 해준 거예요.
아, 저지면 다른 사람. 지금도 마음껏 때리는데
흐름 우리 쪽이야.
그만 때려 나.
진짜 나 아니잖아 이거.
흐름은 우리 쪽이야.
고개 내려줘.
됩니까 지금? 네, 알겠습니다.
역시.
아, 진짜 그러지 마.
역시 주인공은 다
진짜.
진짜 연예인 진짜 이제.
역시 연예인. 역시 연예인. 저 사인 좀.
네, 좋습니다.
언니, 내가 언니 거 받아야 돼.
네, 네, 좋아요. 갈게요. 하나, 둘, 셋.
흐름은 우리 쪽이야.
너 왜 웃냐고. 같이 같이 그냥 같이 해,
자, 다시 하나, 둘, 셋.
흐름은 우리 쪽이야. 아, 나이스 왜 안 해? 어디를 봐야 하기로 했잖아.
어디 봐요?
저를 보실래요? 그냥?
네. 아니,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보는 게 더
오케이.
하나, 둘, 셋.
흐름은 우리 쪽이야. 나이스 서브!
마음껏 때려 가은.
아니, 영원히 너무
마음껏 때려.
어차피 더빙은 나중에 하니까.
마음껏 때려.
언니 할 수 있어요. 찬스볼!
살짝 살짝만 있어요.
아, 찬스볼 너무 웃길 것 같아.
자, 마음의 준비. 마음의 웃으면 안 돼. 마음의 준비. 마음의 준비. 자, 큐.
찬스볼!
공이 공을 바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공을 바꿔 가야 돼.
아니, 말 아무도 안 했어.
아니, 아까
아, 영상 맞잖아.
닥터스트레인지가 시간을 내다보시는
찬스볼!
아, 얘가 어차피 틀렸어.
너 원래 이렇게 뛰어야 된다고.
하이큐 보신 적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많이
아까 릴스라는 걸 찍었는데 언니랑 찍은 거.
방금 너의 그 한마디에 우리 다 같이 다시
우리 다시 찍어야 되나 싶었다. 리시브가 불안정해. 블로킹! 블로킹!
리시브가
아니, 리시브가 불안정해.
죄송한데 저렇게 못할 거.
언니 진지한 표정 우리가 이렇게 불어야 돼요. 블로킹! 블로킹!
잘한다.
이렇게 앞으로 몸을 숙여야 돼. 리시브가 불안정해. 블로킹! 블로킹!
그냥 혼자 하면 안 돼?
언니가 블로킹 블로킹 할래요?
아, 싫어. 그게 더 싫어.
이렇게 하면 리시브가 불안정해. 언니 괜찮은데요? 언니 리시브가 불안정한데 블로킹 블로킹 어때?
진짜 약간 현타가 너무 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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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데.
큐.
리시브가 불안정해. 블로킹. 언니 너무 너무 국어책이잖아요.
알아서
알았어요. 내가 더 리얼하게 해볼게요. 블로킹 블로킹.
넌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그 약간 가은 선수 할 때 블로킹 블로킹 할 때 앞으로 이렇게 하고.
블로킹 블로킹 이렇게요?
네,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나 왜 이렇게 잘하는데? 나 왜 이렇게 잘하는데 짜증나. 이렇게.
하이, 큐.
리시브가 불안정해. 블로킹 블로킹.
한 번만, 한 번만 더. 너무 좋아. 너무 잘했는데 한 번만 더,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죄송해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자, 하이, 큐.
리시브가 불안정해. 블로킹 블로킹.
네, 좋아요.
아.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8개.
공이 지금 떠 있는 상태. 하이, 큐.
때릴 걸 아는데 자유롭게 놔둘 것 같아?
나 도와줘. 나도 앉아있는데 내가 널 도와줘. 같이 일어나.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무 가까워. 우리. 야, 던지고 언니 하면 어떡해.
아, 더 오긴 해야 되는데. 혹시 더 오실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최고입니다, 지금.
가자. 가자. 흐름은 우리 쪽이야. 나이스 서브!